대한민국 노인 빈곤율은 OECD 국가의 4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 숫자와 똑같은 OECD 국가에서 4배의 노인 자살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편적 기초연금을 도입해서 모든 노인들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점점 더 노령화의 속도가 빨라져 가고 있는 대한민국 사회의 미래는 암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성단체 기자회견을 통해서 보편적 기초연금이 도입될 수 있도록, 짝퉁 기초연금법이 폐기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비례대표 남윤인순입니다. 예, 오늘 그 보건복지위원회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기초연금법이 이제 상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초연금 합의안 도출을 위해서 기초연금 여야정 협의체가 구성되어 합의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에 대한 입장차는 여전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 도입에 있어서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노후소득 보장입니다. 노후 빈곤율 48%, OECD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 1위라고 하는 오명을 벗기 위해서라도 제대로 된 노후소득 보장 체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부는 노후소득 보장보다는 재정 안정에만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을 국민연금과 연계하지 않으면 우리 자식 세대가 2060년에 81만 원씩 세금을 더 내야 한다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24,000원, 2030년에는 89,000원의 세금이 필요할 뿐인데 2060년이라는 아주 먼 미래에 조세 부담이 증가한다면서 기초연금을 국민연금과 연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연계 때문에 국민연금 제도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정부의 기초연금안이 발표된 이후에 임의가입자의 자발적 탈퇴가 급증하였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을 탈퇴한 사람들의 88%가 여성이었습니다. 국민연금 임의가입자 중 20대 이하 임의가입자는 48.5%이며 30대는 여성 임의가입자가 95.2%, 40대는 88%, 50대는 거의 80%입니다. 임의가입자의 대다수가 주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연금에 임의가입하고 있다가 주부들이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이 연계한다라고 하는 그런 정부 정책 때문에 국민연금에 탈퇴해서 결국은 노후의 그 불안이 지금 증가되고 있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더 오래 삽니다. 그리고 여성은 남성보다 경제활동 참가율이 더 낮기 때문에 더 많이 빈곤합니다. 국민연금 가입률도 남성에 비해서 17%나 낮으며 납부 기간도 남성보다 45개월 짧고 평균 수급액은 남성 수급액의 59%에 불과합니다. 약 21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연금의 근간을 뒤흔드는 기초연금, 국민연금과 연계하는 기초연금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국회에서 제대로 된 합의를 이룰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 박근혜 후보가 공약으로 모든 노인에게 20만 원 기초노령연금을 지급하겠다라고 공약으로 내걸고, 그래서 상당히 많은 어르신분들이 박근혜 후보를 지지해서 당선이 됐습니다. 당선되자마자 국정과제를 거치면서 이것이 왜곡되고 있고 변형되고 있습니다. 모든 노인에게 20만 원 기초노령연금은 노인들에게는 생존 자금입니다. 지금 10만 원도 안 되는 기초노령연금으로 노소득 보장이 없는 우리 노인들에게는 살아가기 힘듭니다. 특히 여성 노인들에게는 그렇습니다. 여성 노인들은 7년을 더 삽니다. 남성 노인보다 7년을 더 삶에도 불구하고 노소득은 더욱 낮습니다. 퇴직금도 받는 여성 별로 없고 국민연금 가입자는 35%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여성 노인들에게 기초노령연금은 생존 자금입니다. 지금도 길거리에 이 추위에 파지를 줍고 계시는 우리 어머니들, 우리 할머니들이 계십니다. 새누리당과 정부는 기초연금법 제정안을 즉각 폐기하고 보편적 기초연금을 즉각 실시해야 할 것입니다.
기자회견문. 여성의 빈곤 현실을 외면하는 정부의 짝퉁 기초연금 법안은 당장 폐기되어야 합니다. 지난 대선 시기 모든 노인에게 기초연금 20만 원을 지급하겠다는 약속은 박근혜 대통령 후보의 대표적인 복지 공약이었다. 그러나 취임 후 박근혜 정부는 기초연금 공약을 그야말로 빈말 취급하며 국민을 우롱하고 있다. 대통령 인수위원회와 국민행복연금위원회를 거치면서 모든 노인은 소득 하위 70% 노인으로, 기초연금 20만 원은 기초연금액 차등지급으로 탈바꿈했고, 정부와 여당은 이렇게 완성된 짝퉁 기초연금 법안이 이번 2월 국회에서 통과되어야 7월부터 시행될 수 있다며 조속한 통과를 요구하고 있다. 기초연금의 보편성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국민과의 약속을 철저하게 무시한 짝퉁 기초연금법안, 정부와 여당은 국민적 공분을 외면하고 있다. 특히 정부의 기초연금안은 한국 사회의 심각한 노인빈곤 현실을 외면하고 있다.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을 웃도는 45.9%의 빈곤율과 19.3%의 빈곤갭을 기록하고 있는 여성 노인의 현실은 참담하다.
여성에게 무급 가족 돌봄자 역할을 강요하며 경제활동 참여를 제한해온 전통적인 성별 분업 구조는 여성이 경제적으로 안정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해왔다. 뿐만 아니라 여성의 좋은 일자리에서 안정적인 직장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운 사회 경제적 구조 역시 여성 노인의 빈곤 현실을 더욱 악화시켜왔다. 그런데도 정부는 여성의 노후소득 보장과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의지를 보이고 있지 않는 것이다. 가장 기초적인 다층 노후소득 보장 체계조차 거부하는 짝퉁 기초연금 법안은 정부가 여성 노인의 빈곤 현실을 방기한 채 생애 맞춤형이라는 이름으로 재정 고갈을 핑계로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이다.
이에 우리 여성계는 정부의 기초연금안에 반대하며 보편적 기초연금 도입을 촉구한다. 소득 하위 70%의 노인들에게 국민연금 가입 기간 및 연금액과 연계하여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정부안은 여성 노인을 비롯한 다수 여성들의 삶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것이다. 또한 이 방안은 국민연금에 가입한 일하는 여성에게 상당히 불리하다. 국민연금 가입자라 해도 대다수의 여성 노동자들은 저임금과 경력단절 등의 경험으로 인해 제대로 된 노후소득을 보장하는 수준의 국민연금 급여를 기대할 수 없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연금 수급자라는 이유로 20만 원의 기초연금을 온전하게 지급받지 못한다는 것은 매우 불공평하며 비합리적인 처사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정부의 짝퉁 기초연금안은 국민연금의 사각지대에서 서성이는 수많은 여성들로 하여금 국민연금 제도로의 편입을 더욱 꺼리게 만들어 결과적으로 전 국민에게 최소한의 안정적인 노후소득을 보장하는 공적연금 제도의 올바른 정립을 불가능하게 할 것이다. 이러한 우려와 분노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국민의 세금으로 잘못된 기초연금안을 홍보하며 여성을 비롯하여 전 국민을 호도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다. 얼마 전 정부 산하기관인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객관성을 상실한 여론조사를 토대로 80% 이상의 국민이 정부안을 찬성한다고 발표했다. 우리 여성들은 이런 식의 치졸하고 무책임한 정부의 행태를 비판하며 하루속히 정부가 잘못된 기초연금 법안을 폐기하고 국민을 기만한 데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 요구한다. 진정한 사죄는 보편적 기초연금의 도입에서 시작될 것이다. 국회 역시 여야정 협의체가 유명무실한 기구가 되지 않도록 국민의 뜻을 충분히 반영하여 보편적 기초연금 도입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다.
앞으로 여성들은 보편적 기초연금의 도입을 위한 투쟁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것을 선언한다. 제대로 된 공적연금제도의 부재로 인한 여성들의 빈곤과 불안정한 삶을 방기하는 정부에게 그 책임과 의무를 철저하게 물을 것이다. 우리의 요구는 다음과 같다. 하나, 정부는 국민을 호도하는 짝퉁 기초연금법안 홍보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하나, 정부는 여성 노인의 빈곤을 악화시키는 짝퉁 기초연금법안 폐기하라. 하나, 국회는 국민에게 최소한의 안정된 노후소득을 보장하는 보편적 기초연금을 도입하라. 2014년 2월 12일 짝퉁 기초연금 법안 폐기를 요구하는 여성단체 일동.